안녕하세요, 오목입니다. 네, good morning. 월요일 아침입니다. <laughs> 월요일 일찍부터 어딜 가냐고요? 오늘은 아무튼 뭐 어디 가는 걸 꼭 설명해야 되나? 제가 말해놓고 제가 여러분한테 답변을 하네. 제가 오늘은 킹스 오브 킹스라는 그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뭐 특별한 내용이나 뭐 심오한 토론을 하려는 건 아니고, 그냥 조금 개인적으로 좀 어이가 없다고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, 제가 어제 저희 교회 설교 때도 제가 그런 얘기를 조금 했어요. 비슷한 뉘앙스의 얘기를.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진짜 중요한 그 본질, 그러니까 어떤 이유, 그 원래의 모습들, 가치들이 분명히 있는데 거기다가 자꾸 그 설명이나 살을 붙이거나 그걸 분해하고 분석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진짜 원래 그 내용을 좀 상실하고 그 중요한 의미들을 잃어버릴 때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지금 킹스 오브 킹스 영화가 애니메이션 여러분 보셨어요? 네. 보시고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진짜 내용이 괜찮죠. 이 정도 훌륭한 기독교 애니메이션이 있을까 할 정도로 저는 굉장히 성경적이라고 봤고, 그리고 예수님의 생애를 정말 리얼하게 다뤘죠. 죽으심과 부활까지. 그리고 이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곳곳에 증거를 다 했어요. 근데 이게 그냥 영화라면, 그래서 영화로서도 훌륭하죠. 그냥 영화로서도 훌륭해요. 근데 이제 이게 영화가 한국에서 막 뭐 이렇게 유명해지니까, 원래 이게 미국에서 개봉해서 미국에서 난리가 났어요. 여러분 사실 미국이라는 나라는 굉장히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이 생각할 때 미국은 뭐 마약하고 뭐 너무 자유분방하고 뭐 진보적이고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<laughs> 안 그렇거든요. 미국의 기독교, 보수적인 기독교는 한국 기독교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보수적이고 성경적이고 엄청 그런 그 미국 기독교에서 이 킹스 오브 킹스를 보고 진짜 감동을 받았고, 심지어는 정말 많은 주일학교나 교회 어떤 부흥에 영향을 끼쳤다라는 그런 보고서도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그 영화가 이제 한국에 왔어. 근데 왜 이제 한국에서 진짜 많은 교회들이 막 대관해서 보고 뭐 성도들이 보고 뭐 좋다 좋다 하니까 저도 이제 봤죠. 봤는데 너무 좋은 영화인데 이제 비난이 나오기 시작한 거야. 이제 무슨 비난을 하냐면 <laughs> 진짜 뭐 이런 거죠. 거기 이병헌 씨가 그 목소리로 그 함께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병헌이 크리스찬이 아닌데 <laughs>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뭐 신학적으로 뭐 이제 난도질을 하는 거예요. 이게 문제가 있다, 저게 문제가 있다. 그리고 이 영화 감독이나 이 영화를 그 조언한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? 그 감수한 사람이 목사님들이 다 좌파 <laughs> 목사다 막 이래가지고 좌파든 우파든 내용이 좋은데, 저는 그래서 영화를 보고, 제가 영화를 이렇게 보고 너무 좋았는데 이제 영화의 출처가 궁금하잖아요. 이게 이제 영화가 어디 원작이 뭔지가 중요한데, 이 원작이 여러분 아시죠? 그 대문호 찰스 디킨스가 그 진짜 섹스피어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대문호 아닙니까? 그런 찰스 디킨스가 자기 아이들에게, 진짜 아이들에게 예수님을 얘기해주고 싶어서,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얘기해주고 싶어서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쓴 그런 동화책이죠, 동화책. 근데 동화책이라기보다는 그 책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자기 아이에게 예수님 얘기를 해주고 싶은 그 마음이 담긴 정말 순수한 책이거든요. 순수한 책이고, 그 책을 원작으로 해서 이 킹스 오브 킹스라는 영화를 만들었어요. 예수님 얘기를. 예수님 얘기를. 그래서 저는 이게 도대체 비난할 게 뭐가 있지? 도대체 한국교회, 일부죠. 일부 한국교회 그런 목회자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이걸 심지어 제가 오늘 아침에 제가 왜 이 영상을 여러분 찍냐면 뭐라고 기사가 나왔냐면 이 영화를 보지 말아야 될 영화래요. 뭐 사탄이 어쩌고 저쩌고 뭐 마귀가 어쩌고 저쩌고 <laughs> 진짜 사탄도 억울하지 <laughs> 마귀도 억울하고 뭐 교묘하게 파고드는 무슨 뭐 어둠의 사상인지 사탄의 사상 <laughs> 교묘하게 아니 당신네들은 그러면은 당신네들이야 보는 아침 드라마 저녁 드라마 온갖 영화들 온갖 유튜브들 <laughs> 아니 그런 거는 다 보면서 진짜 별의 별 영화 애니메이션 영상 다 보잖아요. 그리고 아이들이 그걸 다 보는데 그거는 못 보게 안 하면서 <laughs> 무슨 이 귀한 예수님 얘기해주는 아이들에게 예수님 눈높이에 맞춰서 예수님 얘기해주는 이 귀한 영화를 교묘한 사탄의 <laughs> <laughs> 여러분 진짜 너무 얼토당토 안 해가지고 제가, 여러분 어이없죠? 들어보세요. 그냥 제가 뭐 이 영화를 해설하려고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, 이 영화가 뭐 물론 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는 분들의 내용이 이해는 가요. 이해는 가고, 그리고 이 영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 내용들이 틀린 것도 아니야. 근데 이 영화 자체를 얘기하는 거잖아요. 이 영화가 무슨 기독교 강요도 아니고 <laughs> 무슨 성경책도 아니고, 예수님은 성경으로 가르쳐줘야지. 이 영화 보고 여러분 집에 오셔가지고 자녀들에게, 또 혹은 교회에서 전도사님들이 이 영화를 보고 이 영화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야 라고 이렇게 부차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? 영화는 영화로 볼 수 있죠. 볼 수 있고 영화가 주는 좋은 그런 영향력을 받아들이면 좋은데, 이렇게 이 베베 꼬여가지고 이렇게 꼬여가지고 무슨 사탄의 교묘한 <laughs> 역사고, 이 영화는 절대 보면 안 되는 역사고, 무슨 절대 보면 안 돼요. 당신네들 별의별 이 영화, 온갖 뉴에이지 사상이 다 담긴 별의별 영화는 다 보시잖아요. 안 그런가? 제 말이 틀려요, 여러분? 여러분 별의별 거 다 보잖아. 별의별 쇼츠, 영상. 아니 그냥 무인도에 가서 사시지. TV도 없이 핸드폰도 없이. 뭐 그냥 그런 관점으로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만 얘기해도 너무 이 영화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은, 물론 이런 분들은 있어. 신학자들이 이 영화를 분석하면서 이 영화에 이런 요소가 빠졌다, 이런 요소가 좀 위험하다, 이렇게 말을 해줄 수 있지. 근데 나는 그것도 사실 찰스 디킨스가 그 옛날에 1800년대인가요? 그 옛날에 자녀들에게 예수님 얘기 해주고 싶어가지고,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이런 아침에 기사를 보고 나는 내 아들 우리 한빈이 윤빈이에게 예수님 얘기를 이렇게 해줄 수 있을까? 여러분 그 책 읽어보시면 내가 이렇게 우리 한빈이 윤빈이를 위해서 이런 책을 내가 쓸 수 있나? 내가 이런 영화를 만들 수 있나? 저는 불가능하거든요. 제가 한빈이한테 예수님 얘기 해주는데 눈높이 맞춰서 해주는데 그게 얼마나 내용이 많이 빠져 있겠어요. 우리 한빈이한테 예수님 얘기하는데 기독교 강요처럼 뭐 몇 시간씩 강의를 하고, 예수님은 신학적으로, 성경적으로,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뭐 이러면서 <laughs> 제가 예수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? 아니, 예수님한테란다. 예수님에 대해서 한빈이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?
언약 사상을 우리 한빈이한테 말할 수 있냐고요. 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 이런 거 우리 한빈이한테 말할 수 있냐고요. 우리 한빈이 이제 10살인데 10살 눈높이에 맞춰서는 예수님이 이런 분이셔, 이렇게 이 땅에 오셨어, 그리고 너무 많고 병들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또 이러 했어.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 되시고 너를 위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어. 이 정도 눈높이로 해주는 거잖아요. 예, 그 책이 찰스 디킨스의 책이 그렇다고요. 그걸 영화화 했다고요. 제가 볼 때는 그 책보다 이 영화는 더 성경을 고증을 했어. 그러니까 더 이 보충을 더 한 거지. 충분히 훌륭한 영화고, 여러분 충분히 가족들과 자녀들과 함께 보실 만한 애니메이션이고, 충분히 감동적이고, 예수님에 대해서 어쩌면 우리 어른들도 아, 맞아, 우리가 그동안 잊고 살았던 예수님, 그동안 날 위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많이 잊고 살고, 너무 기독교가 너무 사변화가 되고, 기독교가 너무 난도질 해가지고 비판하고 비난하고 비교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, 네, <laughs> 그놈의 좌파 우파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킹스 오브 킹스는 참 좋은 기독교 영화다. 그리고 그 어떤 기독교 영화들이 되게 많았잖아요. 되게 많았는데 그 어떤 애니메이션, 그 어떤 기독교 영화보다 훌륭하고 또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든다. 이 영화를 만들어주신 우리 감독님께도 감사하고, 또 이런 얘기를 쓴 우리 찰스 디킨스에게도 감사하고, 또 이런 영화를 우리 많은 주일학교나 교회들이 이 관람을 하고 계시는데, 충분히 우리가 다시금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저도 본의 아니게 비판하고 비난한 것 같은데, 비판 비난보다는 좀, 네, <laughs> 적당히들 합시다. <laughs> 보지 말아야 될 영화라고 하니까 어떻게 이게 보지 말아야 될 영화입니까? 네. 그래서 이렇게 좋은 영화는 감사함으로 보고, 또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더 친해지고 예수님과 가까워지고, 솔직히 요즘 주일학교에서 교회 다니는 우리 아이들이 정말 예수님에 대한 그런 사랑과 그 예수님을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고 이런 거 했을 때 그렇지도 않잖아요. 너무 많은 지식들이 많은데 실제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일이 사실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우리 목회자들은 다 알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화가 주는 감동이 우리 아이들에게 있다면, 또 그 아이들의 마음이 그렇게 해서라도 조금이라도 열린다면, 우리 주일학교 사역하시는 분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진짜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여러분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. 저희 교회도 이번 주 토요일 날 초등부 아이들 단체 관람이 있다고 하는데 좀 기대가 되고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안녕.